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4 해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디아4는 이제야 게임 소리 듣나 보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즌2에서는 블리자드가 칼을 갈았어요. 물론 이제 시즌 컨텐츠가 좀 빈약할 순 있어. 빈약할 순 있지만 그 외 것들이 편의성이라든지 특히 이 탈 것 있죠, 탈 것. 탈 것이 막 장애물을 부신다든지 요런 간편한 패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재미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간에 떠도는 말로는 디아블로4가 부활했다. 디아블로4가 이제는 디아블로 갑을 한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요. 국내에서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저도 진짜 디아4 하면서 처음으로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가격 보고 참았음. 심지어 이번에 나오는 스킨들은 너무 이뻐가지고 구매 욕구가 생길 정도로 이쁘다고 이게? 뭐지? 아니지? 요런 건 좀, 오, 이거 괜찮다. 오, 이거 귀여운데? 그래도 좀 돈 좀 쓰네. 이거. 소소리스. 오, 오, 아이씨. <laughs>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야. <laughs> 그래도 아직까지 수정사항은 많아 보이는 게임인데요. 던전 동선이 불편한 건 아직까지도 여전한가 봅니다. 다음으로는 전세계 게임 순위입니다. 디아4 아직 안 죽었다. 시즌2 스팀 글로벌 3위, 트위치 최대 17만 명 시청. 와, 글로벌 3위에다가 17만 명 시청? 대박이다. 스팀을 오픈했어요. 그래서 스팀 최고 인기 게임 순위 글로벌 3위, 한국 6위를 기록하고 있고 시즌2 시작과 함께 상승하는 글로벌 관심, 프랜차이즈 파워 재확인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에 반해 디아블로4 판매 1위지만 동접이 아쉬웠다고 합니다. 얼마나 나왔을까요, 동접이? 저 끝에 보시면은 최대 동시 접속자 수가 5,429명. 와, 이게 게임임? <laughs> 5,000명이라니. 실제 자료입니다. 5,429명. 와, 아니 지금 접속자는 2,600명이야? 스팀으로 거의 게임을 안 하시네. 여전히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110만 명이고요. 그리고 우리들의 자랑스러운 게임, 어디 갔냐? 잠깐만. 야, 배그 어디 갔어? 도타. 배그 사라졌네? 배그 망했나? 우리들의 발더스 게이트는 16만 명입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야외 보스가 좀 쓸만한 걸 준다고 합니다. 얼마나 쓸만한 걸 주길래? 와, 쓸만하네. 아니, 다 필요 없이 아이템 위력 925면 끝판왕 아닙니까?
이분의 레벨은 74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유저들 사이에서 지금 고행 야외 보스를 꼭 잡으시라고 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설템도 먹게 된다면 925 위력을 무조건 가져가시고요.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방어구가 미쳤죠. 그리고 보주 이런 것도 미쳤죠. 굉장히 좋은 시스템입니다. 지금 고행 가면은 무조건 야외 보스 먼저 잡으실게요. 그리고 해외에서도 PSG는 의외로 재미있는걸? 라고 하는 평가가 늘고 있습니다. 시즌2 트위치 기준 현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3.04만 명, 3만 명 정도 시청하고 있습니다. 사실 디아블로4 오픈 당시 때의 그 인기와 비교를 했을 때는 현저히 낮은 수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게임의 특성상 지루하죠. 그래서 재미있기가 힘들다. 이제 첫 오픈 때의 그 위상은 못 보겠다라고 하는 유저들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흡혈귀 힘 추천입니다. 시즌 능력 잘 모르면 일단 혈마법 픽하면 됨. 혈마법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게임을 많이 하신다면은 아시겠습니다. 이 흡혈귀의 힘인데요. 결국에는 생명력이 물리 피해를 주고 그리고 1%를 생명력을 회복을 하는 개사기 빌드인 겁니다. 생존하고 공격력을 동시에 채울 수 있죠. 그래서 저도 흡혈귀의 힘에서 혈마법을 채택을 했습니다. 사실 이게 도박이라면 도박인데 혈마법이 나올 때까지 굴리는 거죠. 이렇게 추가 피해, 탄력, 피해 감소. 근데 이것도 괜찮더라고요. 탄력도 피해 감소를 주기 때문에 개꿀 그거예요. 그래서 요거 피해 감소 딱 하면은 경험치 오르고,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피? 아무튼 이거 모이면은 가차 돌리면은 좀 재밌습니다. 공포에 질리게 하는 감속시킨다. 그리고 뭐야? 공격 속도가 있어? 이거 무조건이지. 걸신. 오. 전체 이동 속도 20%만큼. 걸신 괜찮은데? 내가 지금 전체 이동 속도가 얼마지? 이동 속도에다가 그거면은 100%네요? 100%? 잠깐만. 기본 이동 속도의 100%로 달립니다. 지금 내가 이동 속도가 100%가 아닌 것 같은데. 100% 이상을 챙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공격 속도가 늘 수가 있나? 한번 껴볼까요? 네, 이거 테스트 해봐야겠지. 여기서 걸신, 근데 사실 뺄 게 없어. 이거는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네.
걸신 어딨어? 여기 있다. 걸신 킬 수 있다. 아, 근데 아쉽다. 이것도 개 좋은데요. 아까 방금 제가 뺀 거 있죠? 근데 이거 좀 찾기가 힘들어. 모양을 기억을 해야 되는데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름을 검색을 할 수도 없고. 이거. 이게 되게 좋아. 추가 지속 피해 곱적용 30%. 이거 개사기야, 개사기. 이거랑 그리고 혈마법하고 요거 진짜 개사기다 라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고요. 걸신 한번 얼마나 빨라지는지 볼까? 착착 우착 팍 부착 팍 팍 팍 우착 착착 파 파 파 우착 팍 우축축 파 파. 오! 오, 속도 좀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걸신 때문에. 아닌가? 착각인가? 네, 다음. 이번 시즌 컨셉은 템 퍼주는 것으로 잡았네. 디아4 시즌2 근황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아이템을 퍼주는 시즌인데요. 지금 한 장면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지금 6개 전설을 처먹고 있네. 이런 미친 빌드고, 그리고 평가가 좋아지는 거야 좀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그런다 라는 의견을 또 남겨주셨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호평이 많죠. 예. 디아4 처음 나오고 한 70, 80 레벨까지는 재밌던 사람들이 많았음. 그치, 재밌다는 사람 많았지. 저도 이제 70까지는 무조건 했거든요. 70 이후부터는 접었는데 결론적으로 한 4, 5시즌 되면 재밌게 할만할 듯. 결국에는 이제 얼마나 운영자들이 피드백을 적극 수용하냐, 유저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냐, 이런 게 초점이 맞춰져 가지고 지금의 민심은 개 나락 그냥 바닥을 치고 있지만서도 계속 이제 신경을 쓰는 게 보이기 때문에 5시즌 정도면은 게임성이 보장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거미줄이 이제 더 이상 속박을 안 거네요. 결국에 이제 CC기가 불편한 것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몬스터들이 그런 걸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이 게임 자체가 막힘이 없어요. 일단은 옛날에 시즌 1 때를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말을 타다가 갑자기 장애물에 턱 걸리고, 그리고 CC기에 턱 걸리고, 뭔가 게임이 스무스하게 스르르르 이렇게 가야 되는데 턱, 턱, 뭔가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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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돌이 아무튼 이렇게 걸린다라는 거. 이런 거 뼈의 벽도 이렇게 박차로 빠바바 이렇게 깰 수고 있고, 그리고 몬스터들도 말 타고 가다가 보면은 나를 공격해가지고 느려지는 경우가 없어. 옛날 같은 경우에는 거미만 만나면 그냥 으아 느려리라리 하면서 느려진단 말이죠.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없고, 버려진 채석장을 한번 가볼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버림받은 채석장이 이 얼음 쪽 치시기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리면 그냥 못 움직이는 거야, 미치도록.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흡혈귀의 힘을 추천을 드릴게요. 공포, 그리고 혈마법. 혈마법은 무조건 쓰세요. 예, 이거 말고 미만 잡이라서. 그리고 마녀단의 송곳니, 그리고 불멸, 걸신. 예, 걸신 들린 왕관이 기억이 나는데요. 걸신 들린 왕관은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에 미친 개사기 투구인데, 그런 거는 디아블로4에는 역시 샤코가 있겠죠. 자, 채석장 후두루 빠두루 비두루 빠두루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말 타고 중중중. 그리고 이제 악몽 던전이 아주 재밌게 바뀌었다는 소문이 있어요. 소문이 아니라 팩트지, 팩트. 팩트. 네, 오랜만에 채석장 타임 어택 좀 해볼까? 자, 갑니다. 결국에는 디아블로4가 유저들 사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디아블로4 유저로서 아주 기분 좋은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고 있어요. 와, 역시 나의 그 드루이드 미쳤구만. 개쩔었구만. 그럼 빠랑 삐리삐리뽕. 자, 이렇게. 오야, 독딜 봐. 미쳤어. 그냥 부응 하면서 잡고 개장 열고. 오, 무더기. 자, 싹쓸바람 수수사 사수사사 수수수사. 얘네들이 시시기를 안 걸어요. 여러분들 아주 불편한 게 싹 사라졌다. 그래서 이제 우와, 이거 독댐 봐요. 미쳤지? 독댐 그냥 바로 반 까고 들어가는 거야. 그리고 이 사냥법이 있습니다. 드루이드 사냥법. 도구로 딱 이제 데미지를 주면은 그냥 개무시하고 가면 돼. 예. 이게 이제 스피드한 사냥이 가능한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몬스터를 만났잖아요. 만났으면은 독 데미지를 일단 걸어. 이렇게 걸어. 그런 다음에 처부수기를 빡, 아, 처부수기 아니구나. 짓발기를 빡 쓴 다음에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애들이 녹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깔끔하게 죽는다. 그런 느낌. 그래서 개사기, 아이고 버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처치 15명, 14명 남았죠. 그리고 이제, 아, 이건 좀 아직까지 불편해. 이 모든 저 처치, 요거 다시 빠꾸 해가지고 돌아가야 된다고. 이 빠꾸 같은 년. 그래가지고 좀 불편한 게 있다. 그래도 좋지, 이 정도면. 네, 왔죠? 여기. 이렇게 해서 중광광, 중짱빵, 중중중빵, 중중중중빵 이렇게 때려버리고, 몬스터 그냥 다 그냥 녹여버리기. 역시 드루이드. 드루이드 미만 잡이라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그래서 저는 피해 시즌 드루 미만 잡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있죠. 오호호. 그리고 역시 채석장은 맵이 여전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시즌2에서는 맵이 좀 다양하게 바뀌었다고 들었어요. 네, 포로 풀어주고, 막 독 매기고, 바로 이동 감속하고, 문장 바로 죽고, 문장 옵션 딱 확인하고, 진노 동료 개쓰레기 갖다 버려.
자, 이거 씨, 야, 여기 포로 풀어주고, 예, 구출 하나 또 구출, 바로 구출, 구출하고 10출하고 11출하고, 8출, 6출, 7출. 자, 바로 독댐 빵 한 다음에 딱 이렇게 하면 가만히 놔둬. 그냥 죽으면 지 혼자 알아서 뒤져. 예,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예, 포로 유에 바로, 아씨, 아파 씨. 바로 짓밟기, 바로 광견병, 바로 독데미지, 팍, 팍, 우탁, 팍, 죽, 죽, 팍, 죽, 죽, 팍, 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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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끝났죠? 예, 간단하게 끝. 장봉 떴다. 장봉. 장봉 바로 먹어. 뭐야 이거? 이거 내 거야? 데미지가 1도 차이가 없네? 헐. 그러면 이제 핵심 기술 피해. 그렇지. 예, 핵심 기술 피해로 바꿔야지. 두 건. 두 건은, 어? 아, 이건 전설이 아니야. 아쉽게도 갖다 버리고. 예, 포로 바로 구출, 뾰롱, 빠랑, 뿌룽, 삐릉 바로 구출했고. 그리고 다음 거 바로 구출, 빠랑, 삐링, 뿌룽 다 바로. 근데 유해가 왜 구출이야? 아, 맞나? 예, 단어를 잘 몰라요. 예, 한국인이 아니문이다. 저, 씨, 뭐야. 파, 부, 오, 봤어요? 방금 데미지 개쩔었는데? 그냥 바로 찍어 발아 벌리기. 자, 이렇게 중중팡, 중팡. 야, 채석장 너무 재밌고. 이것이 빅재미지. 붕팡, 붕붕, 팡, 붕붕, 붕팡, 짱, 싹수 바람. 이거 뭐야? 아, 포로 한 명 남았어. 어디 남았어? 여긴가? 네, 날라가. 자, 여기지. 여기서 바로 싹쓸 바람. 아, 독. 야, 이거 덩쿨이 미쳤구나. 맹독 덩쿨이 그냥 개사기네. 열쇠 가져갔지. 여기서 맹독 덩쿨 빵. 우와, 봤어요? 방금 면역하고 같이 터지는 거? 면역이 어디다가 있었? 이건가? 이거지, 이거. 개쩔지. 뽀롱뽀롱 빠랑 삐링 빠랑 바로 잡아버리고 토템 바로 때려버리고 빵. 지렛대. 지렛대 바로 열어버리고. 그러면 다음 문이 바로 차라랑. 씨, 뭐야? 뭐냐? 아, 지렛대가 하나 더 있어? 아, 여기 있다. 쪼르라라랑 주르릉 열렸죠? 바로 튀가기. 안개 그냥 거치기 전에 그냥 튀겨버리기. 밑으로 내려가는 그 진영이 사라졌나? 아, 여기 내려간다. 내려가네. 부릉. 아, 바랑 부릉. 개짱. 그리고 개꿀팁. 요 짓밟기를 쓰면서 가면 돼. 개꿀팁이지. 덩꿀 빵, 장풍, 독댐. 이러면 이제 안 잡아도 돼. 예. 이러면 지 혼자 알아서 뒤져. 그래, 그 대신 단점이 있어요. 아이템을 못 먹어. <laughs> 예, 지 알아서 뒤지기 때문에 그냥 뭐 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예, 독 데미지가 이래서 좋은 거예요. 자, 이렇게 가가지고 그냥 광견병 딱 걸고 그냥 가. 그럼 지 알아서 뒤져. 이렇게 돌아가면서 총총총총. 야 뭐야, 맹수 기지로 이동하라는데? 여기 보스. 자, 파, 축, 축, 파, 축, 쿠 이러면 죽어. 그냥 가만히 있어. 자, 밝기, 짓밟기, 광견병하고 회전 발톱, 칼날 발톱, 빡. 오씨, 얼었다, 얼었다. 아, 요건 아직 있네. 역시 채석장 그립군요. 예, 시식이 넘쳐나던 채석장. 어씨, 넘쳐나는데 여기도. 야, 이렇게 얼어버리기. 바로 툭툭 타, 파. 끝났죠. 예, 바로 여기 짓밟기 괴짝 바로 또 밀어주고. 자, 오, 야, 싹싹싹. 오, 습격자 바로 칼날 발 톱, 아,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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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끝났죠. 지팡이 나왔고, 지팡이 나이스. 뿅. 아이, 기본기술 피해? 이거 괜찮다. 근댐에다가 제압 피해. 요거 괜찮은데? 요거 껴보자. 그리고 두 개 정도 이거, 자수정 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자수정을 끼면 돼. 지속 피해가 있기 때문에 자수정에. 자, 보스입니까? 예, 보스 딜 한번 구경해 보시죠. 자, 광견병 바로 둑둑 딱 둑둑 딱 뒷발기 빡빡 둑둑 딱 북북북 딱 북. 오, 이거 봐봐요. 미쳤죠? 데일 둑둑 딱 북 둑둑 빡 둑. 벌써 반피야. 광견병 바로 칼날 발톱 딱 둑 딱 둑 둑 둑. 뒷발기 바로, 색슬 바람 덩쿨 바로 둑둑 딱 둑둑. 우, 반피 벌써 끝났죠? 예. 벌써 두 칸 남았죠? 광견병 빡 둑 빡 둑둑 빠바부 칼날 발톱 둑둑 딱 둑. 피하기 빡빡 짓밟기 꽝꽝 둥둥땅 칼날 발톱 후 더 허리러러러러 허더 더 더 더 끝났죠. 역시 이것이 바로 디아블로4 시즌2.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 안녕.